파랑하랑.
예, 로열 브랜드 아마 이번에 못 얻으시면 아마 레어 프리즘으로 열 수 있던가 저거는? 그럴 거예요. 아, 처치했나? 설마 당신하고 한조를 이루게 될 줄이야. 야, 진품이라도 좀처럼 하기 힘든 체험이었겠지. 그 여자를 위해서이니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게다가 그 사람하고 한소를 이루는 거는 사양이에요. 아, 그거는 곤란하겠지. 그건 곤란하겠지. 뭐랄까, 일단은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거는 정말 곤란한 일이야. 오감의 정보를 인식할 수 없는 게 아니라 인식하지 않는다. 눈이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보려고 하지 않는다. 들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들으려 하지 않는다. 하지만 난감하게도 그 실력만큼은 최강 랭크죠. 뭐 그 녀석에 대한 얘긴 됐어. 그건 그렇고 살아있는 것 같은데. 우리 모두 대충 공격했던 것은 아닙니다. 보구로 쓸어버렸어야 했을까요? 마슈라는 데미 서번트는 어떨지 몰라도 수수께끼 아처까지 방어 형태의 보호를 가지고 있었을 줄이야. 아, 이거는 우리의 추측이 어설펐다는 얘기겠지. 지크프리드에게는 유감입니다만 뭐 말려들게 해서 아주 미안하게 됐어요. 아니 뭐 그 녀석이 무방비했기 때문에 함정에 빠뜨릴 수가 있었어. 뭐 녀석도 바라던 바였을 거야. 여기까지인가. 뒷일은 부탁한다. 야. 아, 믿을 수가 없군. 아무리 위작이라지만은 저 대영웅 지크프리드가 미끼가 되었다고? 마슈 괜찮요? 아, 네, 어떻게든 괜찮습니다. 보구를 전개한 덕분에. 아, 위험했다. 너는 뭐든지 할 수 있구나. 뭐 궁병이란 그런 법이지. 아무래도 상대도 그런 모양이지만. 자, 조심해라 마스터. 나는 저 녀석들을 알고 있어. 한 명은 페르시아의 대영웅 아라슈, 그리고 다른 한 명은 인도의 서사시 마하바라타에 등장하는 축복받은 영웅 아르주나. 영령으로서의 격은 위작이라는 점을 감안해도 저쪽이 압도적으로 위야. 아라슈 그리고 아르주나. 양쪽 다 신대에 살았던 영령들이죠. 자, 온다. 위축되지 마라 마스터.
지크프리드 한 명을 희생했는데 저들에게 입힌 타격이 미미할 줄이야. 무명의 영웅이여, 어떤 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기량을 상찬하겠습니다. 보구를 사용하지 않고 처치하려고 했던 그쪽의 전략 실수겠지. 뭐 다만 아르주나는 어떨지 몰라도 아라슈가 보구를 사용할 일은 없겠지만, 그건 좀 곤란하지. 곤란해 그거는. 뭐 어쨌든 내가 보구를 사용한다면은 그 애가 슬퍼할 테니 말이야. 자, 입으로는 신나게 험담을 쏟아내고 뭐 하면은 침까지도 뱉어내니까. 뭐 그러면서도 그런 뒤에 뭐 또 저질렀어 라면서 아주 자기 혐오를 괴로워하지. 뭐 우리 마스터지만은 행동 패턴도 원리도 단순하죠. 그 여자는 그런 겁니다. 그건 어쨌든 싫군요. 그 여자를 울리는 거는 저 한 사람만으로도 족합니다. 위작의 그 여자. 저기 두 사람, 뭐 질문이 하나 있는데 괜찮을까? 뭔데 대답할 수 있는 거라면 대답해줄 수도 있어. 자, 마스터와 두 분의 관계를 알려줬으면 하는데, 나의 추측이 맞다면은 양쪽 다 그 여자가 캐릭터를 설정했겠지? 상당히 예리하시군요. 뭐더라, 당시 서 있는 위치는 춘인가 S인가 뭐 그런 은어였지 아마? 춘 S? 은어 그거 혹시 딱 한 번만 얘기하겠습니다. 저는 초 S이지만 여차할 때는 살짝 대례를 보여주는 이과계 선배입니다. 응? 응? 아무튼 초 S이지만 여차할 때는 살짝 대례를 보여주는 이과계 선배? 하야키 때문인가? 아니, 그렇게 안이하게 결정하지는 가능하겠군요. 그러면 아라슈 씨는요? 나 말이야. 들으면 놀라 자빠질걸. 이웃에 사는 연상의 문과계 소꿉친구야.
음? 이웃에 사는? 연상의 문가게? 도급 친구? 참고로 지크프리드는 반에서 우연히 옆자리가 된 상냥한 아이돌입니다. 상냥한? 뭐 넘어갑시다. 반에서 그건 이제 됐어. 아, 그래? 어쨌든 너희들은 위장영령으로서 태어나 각자의 역할을 부여받았지. 알렉산더, 헥토르, 지크프리드, 그리고 아르주나랑 아라슈. 마스터를 각각의 형태로 위로하고 애정을 쏟는다. 아, 그러고 보니까 당신 그쪽 아니구나. 관련 분이 아닌가? <laughs> 그것이 소환된 역할인가? 그렇지만 자금 때문일까 또 다른 목적 때문일까 그 마스터는 나의 위작에 손을 댔어. 조금 다르지만 뭐 커다란 이야기 줄거리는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지. 아라슈, 뭐 여기서는 하다못해 부정해야 할 장면이 아닐까요? 뭐 서로가 해야 할 일은 정해져 있어. 뭐 우리 마스터도 위작 만들기에 손을 댔을 때부터 이렇게 된 거는 각오했을 거야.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위작을 추구하든 방치하든 지금의 저들에게는 1, 2정초의 수복이 모든 것보다 우선시될 터. 원래는 그래. 이렇게 특이점에도 이르지 못한 이상사태를 해결할 필요성은 없습니다. 거래하지 않겠습니까? 그쪽의 마스터. 실력차는 명백합니다. 이쪽이 공격하지 않는 대신 그쪽도 철수한다. 나쁘지 않은 거래라고 생각합니다만. 마스터? 자, 결정하는 건 너다. 우리는 그 지시를 따를 뿐. 여기까지일까? 위작이 유통되는 거는 분하지만 뭐 그것 때문에 하랑군이 위험에 처한 상태에 놓이는 거는 뭐 본말전도이지. 맞는 말이야. 뭐 내 작품이 묻히게 된 건 안타깝지만은 뭐 어쩔 수 없을까? 그 표정은 전혀 그런 거 같아 보이진 않는데. 그 말똥말똥한 눈은 마치 뭐랄까 뭐 말은 하고 있지만 무언의 압박 같은 게 느껴지는데 말이지.
어쨌든 인류의 위기잖아. 뭐 감상하는 사람이 없으면은 말이 안 되지. 아름다움이란 그냥 그곳에 있는 것만으로도 좋은 거, 뭐 이 세상의 진리를 뭐 시각화하는 거야. 뭐 나는 그것을 양식으로 삼았을 뿐인, 뭐 그것이 나의 존재의 의의면서 내가 그것을 위해 태어난 존재라고 자각하고 있어. 뭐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말하자면은 나의 예술 활동을 방해하지 않는다면 그걸로 좋게. 뭐 왜냐하면은 전 세계 모두가 아니라고 외쳐도 탄핵해도 뭐 나만은 가슴을 펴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으니까. 뭐 이 작품은 내가 만들었다라고 말이야. 미안, 말을 정정하겠습니다. 무언은 아니네요. 아, 로만이 너무 고집부려서 미안해. 레시프트 준비해줘. 알았어. 뭐 너다운 결론이야, 레오나르도. 아, 잠깐만, 난 저기요. 잠깐만, 내 판단에 따른다는 건 아니었어? 왜 멋대로 레시프트 준비해달래? 자, 레시프트 중지. 왜 그런 거야? 아니, 난 괜찮다니까. 그림이야 뭐 새로운 걸 그리면 되니까. 아니, 그래도 뭐 진품이랑 뭐 그런 게 있잖아. 여기까지 왔는데 조금 아쉽지 않아? 자, 우리 마스터는 정말 무모하군. 하지만 선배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뭐 어쨌든 여기서 얌전히 물러날 정도로 뭐 영락하지 않다. 그런 거지. 어이, 거쪽 두 쪽 아르씨들. 자, 싸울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 아, 그쪽 마스터는 간덩이가 크네. 우리 마스터의 섬세함을 나눠주고 싶어. 하지만 승부는 승부, 봐주지 않을 거라고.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습니까? 뭐 그 어리석음에 호감이 갑니다마는 역시 큰 오산입니다. 자, 내 이름은 아르주나. 이 활로서 그대들을 꽃처럼 흩어지게 하겠다. 그래. 아, 젠장 난처하게 됐네. 봐줄 생각은 없었는데. 전력을 다해도 진품에게는 당해낼 수 없는 건가? 아니, 위작과 진품의 문제가 아닌데. 그저 우리가 당신들에게 패배했다. 그것뿐이었나? 그러면은 세계를 돌아다니는 것도 슬슬 끝나가겠네. 자, 그 여자는 박물관에 있지? 어허, 그거를 어떻게 내 입으로 말할 순 없지. 자, 그렇습니다. 당신이 확인해야겠죠. 자, 레오나르도 다빈치, 온 세상에 알려진 진품을 만든 당대 최고의 예술가. 그렇죠. 이렇게 만나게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은, 만약에 그 여자랑 만나게 된다면은 당신의 눈으로 진위를 가려주셨으면 합니다.
여기까지 오면은 남은 거는 보스가 있는 곳에 뭐 진입하는 것뿐이겠네. 자, 따라오겠어? 물론. 그렇구나. 아, 그리고 말인데 조금 전에는 고마웠어. 아, 성실하게 감사의 인사를 하는 거는 어쩐지 낯간지러운데 말이야. 와, 다빈치가 부끄러워하고 있다니. 와, 이런 광경을 볼 줄이야. 닥터, 좋은 장면이니까 분위기 깨지 말고 빠져 계세요. 포포. 뭐 어쨌든 물론이라고 말했으니까 뭐 끝까지 함께 해달라고. 자, 그 여자의 진위를 판별하는 것이 이번에 내 역할 같으니까. 그런데 다빈치, 아까 말한 박물관이라면 어떤 박물관을 말하는 거지? 박물관? 정말 참 나의 모나리자가 본래 어디에 있었어야 할 물건인지 모른다고 하진 않겠지. 루브르 박물관인가? 그곳에 없다면은 순순히 포기하지. 아니, 끈질기게 찾자고요, 그 부분은. 보우.